살아계신 하나님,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나님 송구영신 예배로 아버지 앞에 하나님 마무리하며 예배를 드립니다.
아멘.
주님, 올해 마지막 날 한 해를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것은 주님께 용서를 구하고 또한 한 해 동안 우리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건강으로 기도 응답으로 도와주셨던 하나님 모든 것들을 아버지 앞에 감사함으로 이 시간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큰 사랑과 은혜를 늘 기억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새로 맞이할 하나님 새해에는 저희들에게 더 큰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한 해를 돌아보니 저희들 더 열심히 주님 자랑하지 못하고 하나님 입술로 감사하지 못했던 거 회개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2022년도에는 하나님 저희들에게 맡겨진 전도의 사명에 하나님 충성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썩어질 것들을 자랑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우리에게 생명의 근원 되신 예수님만을 자랑할 수 있는 그런 복된 입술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새해에는 더욱더 주님의 몸된 성전을 사모하여 모이게 힘쓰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열심을 품고 하나님 즐거움으로 봉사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하나님 우리에게 성경 말씀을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저희들은 우둔하고 미련하온데 하나님 말씀을 주셔서 힘든 세상, 어렵고 아픈 세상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지 하나님 다 말씀해 주신 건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성경 말씀을 항상 읽고 듣고 행하는 그렇게 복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저희 모두 하나님의 사랑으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만 의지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입술의 말로 하나님 다른 사람들에게 용기와 위로를 줄 수 있는 선한 말만 할 수 있도록 무엇보다도 선한 마음을 갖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내년에는 정말 저희들 입술의 문을 지켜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희들의 마음 가운데 풍성하게 먼저 채울 수 있도록 축복 내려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께서 사랑하는 종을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능력을 부어주시고 권세 있는 주님의 말씀을 잘 가르칠 수 있는 아버지의 마음에 합한 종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양무리를 잘 이끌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늘 영육간에 강건하실 수 있도록 장중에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실 때 하나님 저희들 아멘으로 화답하게 하시고 하나님 그 말씀이 살아서 운동력이 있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연약한 곳들이 하나님 고침받는 기적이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심령이 회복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에 아버지의 마음이 힘들고 슬픈 심령이 있다라면 하나님 그 심령이 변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서 기쁨과 춤이 되게 도와주시고 근심 걱정 무거운 짐들이 하나님 심령에서 다 떠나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평강으로 기쁨으로 채워주는 귀한 시간 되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이 피 흘려 세우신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여, 젊은 일꾼들도 보내주시고 이사 오신 분들도 하나님 보내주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 저희가 2000년도부터 사역하다가 하나님 저희가 부족해서 그렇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몸된 교회를 떠났던 우리들, 하나님 잘 신앙생활하지 못하고 방황하고 있는 이들 제 양무리로 돌아올 수 있도록 주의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멘.
함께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도록 하나님 그들의 발걸음을 주님께서 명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아멘.
그리하여서 하나님을 제일로 기쁘시게 하는 우리 제일침례교회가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선교하고 구제를 좋아하는 저희 교회가 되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주님을 사랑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무엇보다도 하나님 친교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친교실이 여러 가지가 하나님 허물어져 있는데 우리 하나님 잘 보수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잘 리페어될 수 있도록 하나님 화장실과 여러 가지 약한 곳들을 고쳐주시고 또 하나님 할 수만 있으면 우리 능력으로는 되지 않지만 하나님은 금과 은도 내 것이라고 했습니다.
아멘. 아멘.
우주 만물의 주인 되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물질도 채워주셔서 친교실도 하나님 정말 하나님 파운데이션이 튼튼하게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큰 은총을 내려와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그래야 하나님 연세 드신 분들이 많은데 하나님 계단이 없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편하게 하나님 정말 들어가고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한 해에 있는 성도들의 가정 가운데 하나님 더욱 귀하고 복된 일들이 많게 하시고 하나님 건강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요즘은 하나님 바이러스로 많은 분들이 하나님 고생하고 있는데 주님이여, 주님께서 저희들을 지켜주신 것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병원에서 가족들 또 신음하고 있는 모든 이들을 주님께서 터치하여 주시고 하나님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아멘. 아멘.
무엇보다도 하나님 온 세상에 퍼져 있는 바이러스는 하나님 주께로 마음을 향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찾고 주님 앞에 나오면 반드시 살리라고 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가 세상을 향하는 마음이 주께로 향할 수 있도록 하나님 큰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멘.
아버지 하나님, 올 한해 내년에는 하나님 더욱더 우리가 걱정하지 아니하고 주님 앞에 기도로 맡기며 하나님 은혜를 갈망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아멘.
너희 염려를 다 주님께 맡겨버리라. 이는 저가 너희를 곤고하심이니라.
주여.
Cast all your anxiety upon him because he cares for you.
아멘. 주여.
Heavenly Father, please, Lord, keep God first place in our life every day. Dear God, please help us next year to share love and love one another. Heavenly Father, please bless our church members and their family. In Jesus' name I pray. Amen.